<clears throat> 자, 얘는 자, 일단 길이 좀 알려줘봐. AB 얼마?
6이요.
6, 4, 5, 그 다음에
BC 4. C 5. PB가 루트 7.
P 여기?
그냥 2분의 루트 7. 2분의 루트 7. 긴 거는 루트 7.
여기가 루트 7?
예.
자, 그럼 내가 지금 삼각형 넓이 구해야 되는 게 어디 넓이냐면 여기 넓이잖아. 여기 P 요거 요렇게 넓이를 구하는 게 내 목적이야.
네.
그러면 내가 알아야 되는 길이는 뭐 길이 두 개 알고 끼인각 하나 알던가 길이 세 개 알던가 뭐 알던가 뭐 하면 되잖아.
네.
그래서 나는 어디로 방향성을 잡을 거냐면 일단 PF 길이 구하기가 조금 편하겠지. 뭐 조금 편해. 편하긴 해. 뭐 아예 불편하진 않아. 그래서 PF 길이를 하나 구하고 그 다음에 FE 길이를 구해볼까 했는데 FE 길이는 도저히 구할 방도가 없어. 아, 몰라서 잘 안 보여. 근데 여기서 딱 눈에 띄는 건 A, E, P, F. 무슨 사각형?
사각형.
무슨 사각형?
약간 못생긴 사각형.
무슨 사각형?
일반 사각형 아니에요?
원에 내접한 사각형.
아, 90도, 90도.
봐봐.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의 합이 얼마다?
90도.
180이다.
아. 근데 왜
그러면 자, 그러면 여기서 뭘 하냐면 내가 이거에 대한 사인값 구할 수 있어 없어?
AP가
요거 큰 삼각형에서 뭐 코사인 법칙 써서 하든 뭐 해서 할 수 있잖아.
네.
여기를 구하면 여기에 대한 사인값도 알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네. 있어요.
그러면은 PF 길이 구할 수 있죠. 여기 사인값 구했지. 이거 길이 구했지. 그럼 넓이 구할 수 있다 없다?
PF.
아.
너 아까 대답했잖아, 구할 수 있다고.
자, 어떻게 구할 수 있나 잘 보세요. 자, 이 큰 삼각형 넓이는 내가 뭐로 구할 수 있다? 큰 삼각형 넓이.
아, 그렇게 해가지고.
헤론 얼마? 루트 S 얼마야 이거 그러면?
2분의 15.
2분의 15, 2분의 5, 2분의 7, 2분의 9 이렇게 되겠죠.
왜 너무 어려운데?
아니 맞나? 2분의 3인가?
2분의 3이요.
마지막 2분의 3이네요. 자, 그러면 이게 지금 15가 튀어나오지. 그러면 2분의 15 루트 7이 S야.
4. 네. 4.
4야? 아, 4네요. 4. 미안해. 4. 4죠? 그러면 여기서 요 넓이가 어떻게 잘라서 세 번 구할 수 있어?
네. 네.
이거 지금 수직, 수직, 수직 줬잖아.
네.
그러면 얘 곱하기 이거 곱하기 요거 하면 되잖아.
예. 예. 예.
그러니까 2분의 1 곱하기, 와, 좀 귀찮네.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2분의 루트 7 곱하기 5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PF 곱하기 6 하면 딱 되겠죠.
아, 예. 아니, 뭐 어렵게 생각해도 되겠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4분의 15 루트 7이니까 여기도 뭔가 루트 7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죠?
네.
그러면은 2, 4분의 5, 그러면은 4분의 8이고 여기가 4분의 5니까 얼마가 돼야 되냐 이거?
4분의 2분의.
4분의 2분의 여기가 2분의 1만 되면 되잖아. 그럼 얘는 6분의 루트 7이겠네요.
어, 8이 아니라 6.
네, 8분의가 아니라 6분의였네요.
어림짐작했네.
자, 그럼 6분의 루트 7이니까 난 이제 뭐만 구하면 돼? 여기에 사인값만 구하면 되죠.
네.
근데 이미 큰 삼각형 넓이 구해놨잖아.
네.
그러면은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5 곱하기 사인 A가 얼마란 얘기야?
5 곱하기
4분의 15 루트 7이 되겠더라.
15 루트 7.
그러면은 요게 다 15잖아. <laughs> 그럼 사인 A가 얼마더라? 4분의 루트 7이겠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구하고 싶은 저 삼각형 PFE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4분의 루트 7 곱하기 6분의 루트 7 곱하기 2분의 루트 7.
아, 4분의 루트 4분의 루트 7, 6분의 루트 7, 2분의 루트 7. 이런 뭔.
그러면 분모가 뭐가 돼? 4, 4, 10, 96 분의 7 루트 7.
96. 루트 7. 답이 우와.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는 게 답 아니야?
예.
그러면 얼마?
100.
103. 이거 모의고사 한 30번 문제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우와.
이거 모의고사 기출은 맞아.
어떻게 잘했다. <laughs> 이거 어려운 거 인정해야 돼.
네.